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양주 스토케 공식 판매점 베네피아 다산점입니다. 새롭게 리뉴얼 되었다고 하는데요. 저와 함께 보러 가겠습니다. 저는 베네피아 다산점 송쌤입니다.
So sweet, yeah, I need it from you. Got my hands all on you, sweet. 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, please. Love is like candy. Sweet, yeah, I need it.
네, 바로 이곳인데요. 새롭게 리뉴얼된 만큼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좀 많은 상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한번 봐보겠습니다. 맨 먼저 보여지는 게 바로 클릭인데요. 이 제품은 바로 태어나자마자는 어렵고요. 3세까지 사용하는데 식탁 이용할 수 있는 이유식 시기 6개월부터 3세까지라고 보여지면 되는데, 장점은 한 3.75kg? 예, 되게 가벼운 게 장점이다 라고 보여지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건 요요죠. 국민 유모차 요요. 두 가지가 진열되어 있는데 하나는 newborn 세트고 하나는 bassinet이죠. 태어나자마자 바로 쓸 수가 있고, newborn은 폴더블이 가능하다, 접힌다 라고 보시고, 이거는 접히진 않지만 좀 편안하게 아이가 케어 가능하다. 두 제품 모두 사용하신 이후에 6개월부터는 의자형으로 바꿔서 국민 유모차 요요를 사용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쪽에 있는 이 물건은 젯키즈라고 되어 있는데, 이 제품은 여행을 다닐 때 비행기에서 우리 아이가 의자와 같이 발받침을 사용할 수도 있고 고급바스처럼 쓸 수도 있고 우리 아이가 앉아서 말 타는 것처럼 엄마가 끌 수가 있다라는 게 장점이고요. 여기 있는 이 제품은 스누지죠. 침대죠. 침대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. 태어나서 0개월부터 9개월까지 사용이 가능하고, 장점 중에 장점은 접어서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입니다. 자, 이 제품은 슬리피죠. 슬리피. 스토케 침대 중에 가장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너밤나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한 소재로 되어 있고, 이 하나하나 살이 되게 예쁘게 편안한 안정감을 줍니다. 여기 있는 쿠션도 굉장히 포근하고 또 세탁도 분리해서 가능하고, 이 안에 패드가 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의 땀을 배출을 막아준다 라고 보여주시고, 이 살 바깥으로 아이가 손발이 빠질 수 있는 것을 방지해주는 기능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캐노피도 편안하게 가능하고, 바퀴를 한번 보시면 바퀴가 고정형도 가능하고 이동형도 가능하다. 그리고 신생아 때부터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5세까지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여기 있는 테이블, 되게 예쁜데요. 뮤 테이블이라고 합니다. 스토케 놀이 테이블인데 의자까지 세트로 포함되어 있고, 이 안에는 우리 아이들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게끔 다양한 칠판이라든지 블록 쌓기가 가능하고요. 다양한 게임들을 할 수 있게끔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되게 잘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는 목욕이죠, 목욕. 플렉시바스라고 하는 제품인데 우리 아이가 쉽게 미끄러지지 않도록 non-slip 패드도 다 되어 있고요. 안에서 우리 아이가 누워서 목욕도 가능하고, 여기 특히 배수구 막는 이곳은 3단계로 온도에 따라서 색상이 변하게 되고요. 지금 송쌤이 설치해 놓은 요것은 이렇게 테이블 스탠드형으로 올려놓은 거고, 스탠드형 했을 때 물빠짐도 따로 나오고요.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제품은 테라코타라는 색상인데 4월 달에, 이번 4월 중순에 새로 나온 신상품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자, 트립트랩은 태어나자마자 우리가 신생아 때부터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newborn 세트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newborn 세트에 관한 영상은 따로 올려드렸습니다. 직접 클릭해서 보시면 더 디테일한 영상이 있고요. 6개월 이후부터는 이유식을 우리가 시작을 하죠. 이유식 시작할 때 트레이와 그다음에 베이비 세트, 하네스를 이용해서 우리 아이의 올바른 식습관을 도와주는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 이후에 트레이 없이 프리하게 아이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옆에 있는 것은 노미죠, 노미. 이 노미는 트립트랩 못지않게 인기가 많은데 역시 태어나자마자 newborn 세트를 통해서 신생아 때부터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, 트레이와 베이비 세트를 이용해서 우리 아이가 이유식 시작할 때 즈음에 사용도 가능하고 그 이후부터 자유롭게 앉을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죠. 오늘은 스토케 남양주 공식 매장 베네피아 다산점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저는 송쌤이고요. 베네피아 다산점에 오시면 직접 체험해 보시고 만져보시고 제품을 선택해서 직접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지금까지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이었습니다.
Your eyes, no surprise. You seek only what is in your sight. Am I just a game you?